아, 일 레벨? 그럼 뭐야? 저걸로 해야 되나? 데미지 파티로 해야 되나? 아니야, 데미지 파티 하드하게? 아니야, 아니야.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은데, 그러면? 데미지로 갑시다. 쉽게 가자. 너무 힘들게 하지 말자. <laughs> 갑시다. 일단은 잠깐만, 요거 좀 사고. 근데 벽돌 하면 어디로 나가야 해요? 벽돌? 어디서 하면요? <clears throat> 만약 이런 데를 벽 뚫는다라고 하면은 이 건너가죠. 자물쇠 지름길 방에서 들어가면, 아, 똑같이 건너, 건너서 나와야 될걸요? 뚫어서. 근데 웬만하면은 안 뚫고 가는 게 낫지. 어, 몬스터가 안 나올 수도 있어요. 네, 맞아요. 그럴 수도 있어요. 데카레는 벽 뚫기 안 해도 돼요. 근데 대신에 만약에 어, 보스방에서 죽었다라고 했을 때, 여기 일 층 보스방에서 죽었다라고 했을 때, 그때는 이제 벽 뚫기 하면 괜찮지. 소리 좀만 줄이자. <clears throat> 일단 몬스터를 좀 몰면서 <coughs> 그니까 이제 레벨업이 너무 늦어. <clears throat> 일억밖에 못해. 아, 그러게. 오늘 세 시간 만에 눈알 잡았으면은 한 삼억은 했겠죠? <clears throat> 네, 몰아서 포이즌. 아, 여기 해제. <clears throat> 해제 준비해놓고. 채집캐로 전기삼총 통변 통저 만드는데 삼 일 걸렸는데 죽을만. 야, 채집도 노가다예요 진짜. 힘들어요.
안돼, 안돼, 안돼. 잘못하면 죽을 수도 있어. 조심해야 돼. <clears throat> 응? 됐다. 응? 아직 남았다. 어, 죽었다. <clears throat> 자, 이럴 때 벽 뚫어서 오면 돼요. <laughs> 이럴 때 오면 돼. 이럴 때 여기 뒷길로 계속 오면 돼. 출구 내가 다녀올까? 제가 감. 잠깐만. 우리 여기 분들 저기 벽 깨지 마세요.
바이오닉 팬츠님 슈퍼챗 이천 원 감사합니다.
내가 데리고 데리러 가야겠다.
형 오크립토 라이플 천육백 주고 살만해?
천육.
백육십삼 휴먼이야.
야, 근데 천육백 주고 사지 말고 차라리 그냥 오엠 구구 사는 게 낫지 않나? 천육백이면 살만해요, 여러분들? 천육백 비싼 거 아니야? 일단 화면 잠깐 가릴게요. 여기서 잠깐만. 잠깐 화면 좀 가릴게요. 여기서 나도 내가 알기로는 이쪽일 거야. 아, 이거 오랜만이니까 헷갈린다 이거. 어, 아, 됐는데. 됐다. 이렇게 넘어와요 일단. <clears throat> 아까 갤럭시 서버예요. <clears throat> 넘어오셔야 돼, 넘어오셔야 돼, 넘어오셔야 돼, 넘어오셔야 돼. 이 타이밍이 있어, 느낌이 있어. 몇 번 해, 해보다 보면은 느낌이 있습니다. 제발 들어와줘, 제발. 사기라고 하시는 것 같아요, 사기. 일단 너무 비싸다고 하거든요. 난 이거 옛날에 많이 해봤죠, 이거. 이렇게 넘어올 수도 있고 이렇게 넘어오면 돼.
타이밍을 보고 넘어와. 타이밍을 보고. 제가 이걸 일단 지금 벽 뚫기 하고 있어갖고 일단 화면을 잠깐 가렸습니다, 여러분들. 이게 어찌 보면 뭐 버그일 수도 있고 하니까 좋은 게 아니라서 일단 화면을 잠깐 가렸어요. 왜 못 넘어오시지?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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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넘어오면 된다니까? 어렵지 않아. 할 수 있어. <clears throat> 돌문 아직 아직 아직. 안토 우리 이천 원 후원 감사합니다. 오엠구구 사세요. 오엠구구. 잠깐만, 근데 삼육이님이 알려주시는데? 다음에 하신다는데? 어, 걸어오세요. 일단은 걸어오시고 나는 일로 가야겠다. 일단 저는 화면 오픈할게요, 여러분들. 나만 넘어왔네. <clears throat> 이게 데카렌에서 죽었을 때 이렇게 하면 좀 빨라요. 아, 우리 하늘을 넘어니 반갑습니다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직, 아직. 이 층 올라가면 우리 못 올라갈 수도 있어. 이렇게 하면 여기까지 올 수 있습니다. 엄청 빠르게 오죠. 저요? 저 여기 돌문 쪽 가고 있어요, 지금. 잠시만요, 여러분들. 아무튼 이, 이쯤이에요, 이쯤. 나중에 가려면은 여기서 다시 들어가면 돼. 오야, 왜 안 들어가죠?
됐다. 이렇게 오면 됩니다. 어, 초콜릿 반갑습니다. 어서오세요. 아, 저는 이거 옛날에 많이 써봐갖고. 어, 뭐야? 뭐지? 저 보스 입구 쪽에 몬스터 나왔나 보다. <clears throat> 괜찮아. 어차피 저거 보스 가기 전에 이 앞에 몬스터들은 잡을 수 있으니까 잡고. 오, 야, 벽, 오, 들어가면 안 돼요, 아직. 오, 오, 오. 잠깐만. 들어올 수 있나? 이렇게 깨놔도 들어올 수 있나? 내려오는 거는 안 돼갖고. 아, 가도 돼요? 어, 갈까, 그러면? 가자, 가자, 가자. 갑시다. 아, 보스방까지 들어가면 안 되는구나. 아, 여기서 기다려야 돼요. 보스방 들어가면 못 들어오잖아요? 그럼 기다려야 돼. <clears throat> 아, 오케이. 네, 금방 오시네요. 하하하. 십오 영원 셋 한 이억이면 사죠. 십오 영원 셋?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. 시세는. <clears throat> 플래티넘 세트가 삼억? 음.
근데 사냥할 때는 크립토보다는 엠구구가 좀 좋지 않나요? 데미지는 뭐 당연히 크립토가 좋긴 한데 매우 빠름이랑 차이가 좀 크지 않을까? 갑시다. 삼용이 형이 후견인 도움 주시는 중. 오, 역시 삼용이님. 오엠구구 매물 있으면 오엠이 무조건 좋음. 그치, 오엠이 무조건 좋지. 근데 지금 삼용이님 후견인 해주는 거 보면은 백칠십오 레벨까지 찍어갖고 오톤에 끼게 해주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? 그러면요? <clears throat> 그럼 뭐, 뭐, 뭐 해주시는 거예요, 그러면? 아, 오엠. 그치, 오엠만 만들어주면 게임 재밌게 할 수 있지. 후견인 맛보고 막 이렇게 쩔 맛보고 하면은 금방 게임이 재미없어지지요. 그쵸, 예전엔 비쌌죠. 엄청 비쌌죠. 가자. 잠깐만, 잠깐만, 다 들어왔나? 오케이, 고!
<clears throat> 음, 아, 역시 소프트하구만. <clears throat> 야, 진짜 우리 처음 왔을 때보다는 훨씬 진짜 금방 잡는다. 처음에 거의 막 오래 걸리기도 하고. 요런 게 아프거든요. 일단 도망가고 피하면서 야, 근데 이제 얘네 좀 피 다네. <laughs> 그러게, 이게 벌써 일 년 다 돼가죠? 시간 금방 가, 진짜. 그러니까 저도 아까 그 생각 들긴 했었어요. 이제 우리가 삼백 레벨 찍으면은 이제 이렇게 모일 수 있을까? 또 언제 또 모일까? 근데 원래 지금 다음 컨텐츠가 이제 저희 형이랑 아버지랑 같이 이제 시간을 맞춰서 게임을 해볼까 하는데 가능할지 모르겠습니다. 왜 나야 왜? 오, 오엠이랑 화방? 그거면 충분한데요? 충분하네. 재밌게 게임을 할만하네. 보조무기랑 무기만 있어도 충분하지. 또 초반에 휴먼이야 워낙 또 사냥 속도가 빠르니까. 우리 삼백 레벨 찍고 졸업할 때 누구 한 명 정도는 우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누가 한 명쯤 눈물을 흘려줘야 되는데. 일단 컨텐츠 하나 할 거는 우리 레트로 일 주년 특집 디스코드 술 먹방. 아유. 근데 또 다시 또 같이 하는 컨텐츠가 또 나올 수도 있어요. 예. 근데 진짜 정말 갑자기 생각했던 건데 괜찮았어. 테오루스 갑옷이 두 개가 나오네. 오 레벨 스킬 문서. 아, 근데 뭐, 뭐 드시고 싶으신 분들 드세요. 어. 저 안 먹어도 됩니다.
아, 얘네가 진짜 세. 안 죽어 잘. 그러게 항상 꽝이네요. 레이저가 드대급인가요? 이 레벨 레이저 이 레벨 충포가 드대급이지 않나요? 근데 드대? 드대? 드, 아, 드슬급? 드슬급은 원래 래피드가 아니에요? 아, 토마호크. 원래 드슬급은 거의 그냥 저거 아닌가? 래피드? 아, 이 레벨, 이 레이저 이 충포? 음. 아무튼 데카렌 보스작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